저희는 오늘도 난바로 갑니다. 대신 오늘은 난바에서 놀고 우메다 쪽으로 넘어갈 거예요. 오늘 아는 일본 언니가, 도쿄 사는 언니가 당일치기로 놀러 온다고 해서 난바 가서 언니 만나서 난바에서 밥 먹고 놀고, 그리고 우메다로 넘어가서 먹고 놀고 할 겁니다. 어, 줄 하나도 없는데?
그니까.
오코노미야키 먹으러 왔습니다. 헉, 맛있겠다. 미지근한데? <laughs> 나도 돼? 너 그게 더 따뜻하나? 아, 어, 내 건 좀 미지근해.
海鮮焼きそば一つと、あとミックス焼き一つお願いします。はい。あ、あとコーラ三つ。はい、以上です。
어... 저희는 이거 믹스 오코노미야키 하나랑 이 야키소바 해물, 뭐야? 해물?
あ、そう。
아, seafood, seafood. <laughs> Seafood 버전으로 하나하나씩 시켰고요. 그리고 콜라 세 잔 시켰습니다.
太い麺が。あ、いや、これ。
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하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맛있어 보이죠? 양이 적습니다. この神社名前が
八坂、難波八坂神社。
낭 난바 야사카 진자.
難波八坂神社。うん。
자, 본토 발음으로 들어보시죠.
難波、難波八坂神社です。
오, 素敵です。
いやいやいや。
<laughs> 怖い。이거 子供が見たらな泣く。
あ、おえー。
おみくじお願いします。
はいはい。はい、どうぞ。どうぞ。
うえ。
うんうんうん。さんじゅうばんね。
さんじゅうばん。
はい、さんびゃくえんのお戻しとさんじゅうばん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いるけど。
어떻게 어떻게 보는 거야?
그냥 펼쳐야지.
いち、に、さん。
あ、大吉。
大吉。
あ、待って、これ、今日だ。なんだっけ。
흉? 아, これは吉。
吉だから、飛んで、
중간. 아, 길이다, 길.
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。
길. 이게 길, 흉? 이거는?
でき
대길. 사신.
흉이, 흉 나온 친구의 오미쿠지 묶기 시간이 있겠습니다. 여기다 묶으면은 그럼 여기에 이제 여기 묶여 있는 거네.
이제 어.
어. 여러분도 흉이 나오시면 꼭 이렇게 묶으세요. 여기다 묶었으니까 이제 잘 될 거야, 다.
아니, 너무 약하게 묶었나?
오케이.
기념샷.
합격?
합격, 고카쿠.
合格。あ、これ就職。
아, 슈슈.
Like get a job.
아, 어.
うん。だか ら、そうそうそう。
치포, 치포. <laughs>
あとは、勝利、意義。
아,
あとこれが、学業。공부、 공부。
공부.
어, 이거는 행복.
어, 괜찮아.
행복? 어, 나 이걸로 할래. これ可愛いけど、私はこっち。
거.
네이클로버.
응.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ようこそ
저희는 이제 우메다로 넘어갑니다. 우메다로 넘어가서 그 고구마 스틱이 맛있다는 집이 있어서 거기 가서 사고 카페 가서
はい。はい。
쉴 겁니다. <laughs> 안에 카르피스 왔는데요. 아, 칼디. 카르피스. 칼디. 이거 샀어요. 레인지대. 렌지로, 전자레인지로 만드는 차슈. 인기가 많아서 인당 두 개씩밖에 못 사요.
お待たせしました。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드디어 찾았고요. 요게 제일 유명한 거래요. 고구마 스틱 그리고 고구마 칩. 아! 시식?
お、ありがと
ありがと
う。うん。
う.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.
うん、美味しい。
고구마 스틱 두 개, 칩으로 하나인데 하나는 기본, 하나는 자색 고구마. 그리고 고구마 말랭이 해서 이렇게 구매합니다. 총 하면은 이게 한 이만 오천 원 정도. 아, 大丈夫です. 바닐라 라떼를 찾았어요, 여러분. 나 너무 행복해. 제가 위에 보면서 아, 바나나 라떼가 있는데 바닐라 라떼가 없냐 이랬는데 밑에 바로 바닐라 라떼가 있었어. 바닐라 라떼. 와, <gasps> 빨대 진짜 얇다. 아, 마셔야지. 아, 목말라.
よかった、よかった。
와, 진짜 맛있어요.
Oh my god, this is so good.
이거 내가 찾던 딱 그 바닐라 라떼 맛. 아.
아, 다행이다. 이거 저 선물 <laughs> 갈랐는데 두 명 같이 살고 줄 알았어.
어.
난 하나만밖에.
아, ありがと
なんか fluffy나 양말 따뜻한 거.
엄청 두껍다.
와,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엄청 필요했어.
왜냐면은 일본 진, 진짜 추워가지고 나 이런 거 맨날 입고.
어. 어. 다른 거? 다른 것도 있어?
아, 이것도 어?
나니?
이런
그래? 도키도키.
다리가 진짜 좋아하는 거?
뭐야?
어?
어? 왜?
잠깐만. 이거 에? 오늘 말했잖아.
언제
근데 두면 스토리 보고 있다가 그 두면 자꾸 나와가지고.
아, 아 우리가 애니메이트 갔을 때 막 내가 노야 막 노다지다 막.
헐, 하와이.
아, 대박. 와, 근데 너무 귀엽다.
하와이.
요즘에 노야한테 너무 빠져가지고
원래도 좋아했는데 여기 와서 이제 굿즈가 엄청 많이 보이니까
다 노야 노야 노야.
한국, 한국에는 잘 없어서. 와,
아, 진짜?
근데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워. 와, 우와, 감동이야.
나도
빨리 유튜브 가.
울어. 빨리.
눈물 축축. 사요나라? 아, 사요나라 하면 안 돼.
사요. 근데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으니까
맞다.
맞다네.
맞다.
더 만나.
아오.
아, 만나요.
나 두 분도 악슈.
아, 진짜
맞다네.
말고 잘해요. <laughs> 맞다네. 헷갈려.
아리가또네 쿄.
도쿄.
프레젠토.
아리가또. 음, 진짜 갔어. 자, 우리는 이치란 라멘을 <laughs> 먹으러. 아, 이러니까 되게 연기한 사람 같아. 갖고 저희는 여기 온 김에 이치란 라멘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. 크레디트 카드.
뭐 했어? 놀이? 김?
김이랑 차슈 추가했습니다.
음.
기본, 기본. 마늘 이분의 일 쪽, 파와 실파, 차슈 넣음, 네 배. 기본. 간세대. 잘 먹겠습니다. 차슈. 완전 맛있겠다. 음.
난 너가 이치란을 안 느끼하는 게 신기해.
매운 소스가 있어서. 음.